제가 형이 고향이 양산이거든요. 양산. 이제 우리 동네에서 양산에서 양산 형들이 욕한다면 할 말이 없고 뭐 병신 새끼, 개새끼, 근성 없는 새끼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으면 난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없다. 왜? 내가 하다가 그만뒀기 때문에. 근데 내가 할 만큼은 했어. 저거들 비유 다 맞춰가매, 저거들 해라는 거 다 해가매, 내 잠 못 자가매, 나는 할 만큼 다 했기 때문에 나도 할 말이 있어. 저거들이 거짓말이라면은 저거들이 거짓말이지. 양산 사람들은 다 안다. 내가 양산에서 깡패 생활을 하다가 더 이상 못할 것 같아. 아닌 것 같고, 내 생각이 맞는 것 같고, 때려치우고 도망을 왔어, 부산으로. 부산으로 도망을 왔는데 25만원 주고 도망을 갔어. 와, 죽겠더라고. 숙소를 구해야 될까, 애가. 모텔 이런 데가 아니고 어디에 있었냐? 여인숙 알죠, 형님들? 여인숙. 문 다 이러는데, 문 이래 이러는데. 자, 거기 있었어, 내가. 25,000원짜리 하루 25,000원짜리. 거기 있다가 내가 친구한테, 내 제일 친한 친구 있어. 아전에 내 방송에도 나왔죠. 고래고기 먹고 방송한 친구 있잖아. 전화를 했어. 친구야, 어딘데? 내 가기지. 오늘 마침 소주 한잔 하자. 전화할게. 근데 이미 내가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 한 3병 가까이 먹다고. 친구 기다리다가. 그래가지고 올라갔어. 술을 너무 많이 먹는데 친구가 전화가 왔어. 파퀴 어디고? 숙소에 있지. 나온다 한잔하게. 넘어갔어, 친구한테. 그래가 친구하고 내가 고래고기 묵고 포장마차 갔다가 술을 개끄듯이 먹었어. 둘이서 진짜로. 완전 개 많지. 완전 진짜 개 많지. 걸음도 못 걸 정도로. 연수가 와가지고 막 올리고 막 왜 하고 막 난리가 났어. 그래가 담배 끊으려고 가방을 열었는데 5만원짜리 6개 하고 종이 쪼가리에 편지를 써놨더라고. 편지를. 뭐라 써놨냐면, 파퀴야, 내가 네 성격을 누구보다 잘 알아서 네 화장실 갔을 때 몰래 그냥 가방에 돈 30만원 넣어놨다. 네 자존심 때문에 화장실 갔을 때 내가 밥값이라도 놓고 간다. 네가 주면은 안 받을 새끼니까 놓고 간다. 얼굴 꼬라지 보니까 돈 이야기하러 왔는데 막상 내 보이 돈 이야기는 못하고, 친구야 내가 많이 못 주고 미안하다. 일어나면은 해장국이나 한 그릇 먹어라. 일어나면 전해라. 그리고 내한테 전해가지고 돈 이야기는 하지 마라. 뭐 고맙니 많이 이런 이야기 하지 마라. 내가 민망해지니까. 이래 딱 써놨더라고. 그 친구가. 무슨 생각이 들겠노? 야, 진짜 고마운 친구구나. 전화 통화 해볼까요 지금 친구한테? 그 돈 30만원 때문에 내가 고마운 게 아니고, 그 마음이 고마워서 내가, 예, 마음이 고마워서 그런 거지. 개새끼 전화를 안 받노 근데. 나는 이 친구 이름도 이야기할 수 있다. 조형관이라고, 부산에 있어. 그 친구 보면은 미안하고 고맙고 그렇지. 이렇게 해주는 친구 없거든. 그 돈 30만 원 때문이 아니고 그 편지가 얼마나 고맙나. 편지가 맞잖아요, 형님들. 예. 인생이 좋은 사람은 오래가요. 예. 인생이 좋은 사람 오래가지. 조만간에 친구하고 방송 한번 같이 할게요.